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학입니다. 자, 우리 무속인들이 첫째로 조상님이냐, 님이냐, 이 신이냐, 참 어려운 문제, 어려운 문제. 어떤 사람이 무슨 말을 해도 저는 이 조상님이 결국 신이다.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귀신, 귀신 그래, 귀신. 다분히 그냥 무당이 아니라 일반인들도 그렇고 무당도 그렇고 그냥 막연한 관념 속에서 그냥 우리가 귀라 그러면은, 귀라 그러면 나쁜 존재, 신이라 그러면은 그냥 좋은 존재, 뭐 이렇게들 생각하는 경향들이. 그래서 이 조상님이나 귀나 귀신 도대체 이걸 어떻게 정립을 하고 이해를 할까요? 우리 조상님들, 무속인이 모신 조상님도 조상님이고, 그러니까 귀고 귀신이에요. 귀고 귀신. 근데 옛날 사람들 이걸 어떻게 인식을 했느냐. 그래서 우리가 장례 절차나 옛날 어른들의 생각을 좀 엿볼 수 있는 방법이 있나. 그래서 통상 우리 무속인들이 보편적으로 선생님들이 말하는 것이, 지금 뭐 증조나 고조까지는 우리가 돌아가시는 걸 잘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저도 나이가 60이 이제 됐고, 우리가 주변에 이제 40, 50이 넘어가신 분들이 많은 무속인들이 계시는데, 주변에 이제 부모님들이 자꾸 돌아가시는 분들, 형제분들도 이제 나이 먹든지 아니면 급작스러운 사고로 돌아가신 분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때 아무튼 그래도 연세를 오래 장수하시는 분들은 조부모님이라고 하죠. 친가나 외가나 해서 친할머니, 친할아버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이런 분들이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또 어느 경우에는 부모님이 돌아가신 분도 계신단 말이에요. 또 어느 경우는 저처럼 이제 나이가 좀 먹으면은 형제들도 좀 일찍 계신 분들은 돌아가시는 분들 계세요. 형제 자매. 그 다음에는 어느 경우에는 사촌, 오촌, 삼촌, 육촌, 칠촌 요렇게 여러분들도 돌아가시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경우에 첫 번째 문제가 많은 선생들이 임종도 보면은 안 된다, 장례식장에도 가면 안 된다, 뭐 매장, 납골, 화장 어떤 경우든지 이 기본적인 장례 절차잖아요. 일단은 돌아가시면은 예전 같으면은 30년 전 같으면은 병원에서 돌아가셔도 이게 객사라고 꺼려 했어요. 이 병원에서 돌아가시면은 꺼려하는 이유가, 예전에는 집에서 돌아가셔도 병원 의사가 집으로 출장을 나와서, 이때 왕진이라고 그러죠.
왕진을 나와서 집에서 사망진단서를 발부를 해주고 가요. 근데 이제 의사들도 바빠지면서 사회적 지위가 높아지니까 의사가 개인집에 왕진 가서 거기서 사망진단서를 발부해주는 일이 없어요. 안 하려고 그래. 의사가 그거 안 해도 먹고 살아. 그전만 해도 의사들도 정이 있고 인정이 있는 시절이라서 문화가 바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장례 절차를 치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의사의 사망진단서가 필요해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문화가 거꾸로 돌아가실 시기쯤 되면은 하루 이틀 3일 전에 병원으로 모시게 된단 말이에요. 더군다나 그 이후에 이제 요양병원이라는 제도가 널리 보급이 되면서 대부분의 연세 많으시고 노안이 깊어가면은 다들 요양병원에 모시게 돼요. 또 현대적으로 삶이 바쁘다 보니까 그렇다고 아무리 내 부모라고 그래도 내가 생업, 직장, 일을 포기하면서부터 부모님의 임종을 지키는 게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합리적인 방법으로 선택을 하는 건 요양병원이라는 것인데, 그것도 그 기본적으로 출발점은 반드시 사망진단서가 필요하단 말이야. 그 다음에는 가정에서는 응급상황이 발생하면 처치를 안 한다, 못한단 말이에요. 특히 뭐 대소변을 가린다든지 호흡이 불규칙해지면은 그럼 자식된 도리로서는 하루라도 더 연명치료해서 사시는 걸 바라기 때문에 그냥 목숨만 붙어 있어도 하는 마음에서 요양병원에 보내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요양병원에서 짧게는 한 달, 길게는 두 달, 좀 더 오래 계시는 분들은 뭐 1년도 이렇게 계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어떤 이제 사회적인 문화 현상 때문에 병원으로 가는 것이 당연한 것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는 자손들이 부모님이나 조부모, 형제들의 임종을 못 지킬 확률이 점점 더 많아진단 말이야. 그런데 임종을 보냐 못 보냐 이거 가지고 봐도 되냐 안 되냐 무슨 근데 이런 얘기하면 이거는 저는 무당을 떠나서 그 사람들이 사람이냐 이거예요. 사람. 옛말에 우리가 오복을 타고났다 그러죠. 오복. 오복. 5가지 복을 타고났다 그러죠. 이 오복이라는 것 중에서 어떤 사람은 뭐 이빨이 튼튼한 게 오복이다 이러는데 그게 아니고 기본적으로는 수명이래요. 수명. 우리가 타고난 수명. 그 다음에는 잘 사는 거, 부자, 수, 부, 그 다음에 신분이 높은 귀. 그 다음에는 강령이라 그래. 강령, 강령. 강령이라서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오래 살아도 건강하게 살아야 된다. 건강하게. 그러니까 건강이 네 번째, 네 번째. 수명 오래 사는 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부자로 사는 게 두 번째고, 귀하게 되는 게 세 번째고, 건강하게 사는 게 네 번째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이 뭐냐면 고종명이라 해요. 고종명. 고종명. 이 고종명이라는 뭐냐면은 부모님의 임종을 내가 지킬 수 있는 거. 이게 5가지 복 중에 하나로 속해요.
그래서 부모님의 임종을 지키는 자손이 가장 효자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부모님의 임종을 못 지키면은 그 자손은 평생 가슴속에 한이 남는단 말이야. 그런데 임종을 보지 말라, 보면 안 된다. 이건 무당이 아니지, 사람이 아니지. 이 오복에 들어가는 거, 오복에 들어가는 거. 옛날 어른들은 5가지 복 중에 내가 부모님의 임종을 지키는 거야. 그럼 부모님의 임종을 지키면 거기서 상문이 드냐고요. 이런 정말로 몰상식한 인간들아. 어떻게 그런 말하고 너희들이 무당이냐, 인간이길 바라냐, 이런. 그 다음에는 장례 절차에 들어가면은 예전에는 그 집안의 신분이나 재력이나 여해에 따라서 3일장, 5일장, 7일장, 심하게는 100일장, 또 옛날에는 전통적으로 3년상 치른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3년 동안 그 산소 옆에서 초막을 짓고 살 수 있는 환경이 안 된단 말이야. 옛날에는 농사 짓고 살면서 내 집 뒷산에다가 묻으니까 그 초막 짓고 살다가 내려와서 모내기도 하고 올라가고, 아니면은 노비가 많고 농사질 노비가 나는 집에 앉아서 해해 막 글만 있는 선비들은 3년 동안 초막 짓고 살 수 있지. 근데 지금 3년 동안 초막을 짓고 살면은 천 식구가 다 굶어 죽어야 되는데 어떡하냐고. 그냥 할 수 없는 거니까 점점 장례 절차가 간소화돼서 지금 대한민국 어떤 사람도 이제 3일장이야. 뭐 대통령이나 돌아가시면 모를까, 뭐 재벌 회장이나 죽으면 모를까, 그래도 3일장이에요. 그 이 3일장 과정에서 다양한 장례 절차가 있어. 그 중에서 제일 제일 심한 게 염습이란 말이야. 염습. 그 다음에 염습보다 더 어려운 게 내가 상주 노릇하는 거야. 상주 노릇. 내가 아들이든 딸이든 상관이 없어. 그래도 내 부모면은 내가 그 자리에서 3일 동안을 상주 노릇을 해야 된다면 상주 노릇을. 남자들은 직접 문상객을 맞이하지만 여자들은 문상객을 맞이 안 해도 그 옆에서 상주 노릇한단 말이야. 그리고 요즘에는 그런 것도 없어져서 남자고 여자고 상관없이 문상객을 마주하는 상주 노릇도 해요. 요즘은 그 빈소라고 차려는 데 가보면 여자들도 거기서 상주들 오면 이렇게 오셨어요 하고 얼마나 망극하시옵니까 그러면 아유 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서로 맞절하잖아요. 그거 요즘은 여자들도 해. 옛날엔 그 여자들 안 했단 말이에요. 이 상주 노릇하는 게 제일 힘들어. 근데 이걸 왜 못하게 하냐고. 마찬가지 이거 못하게 하는 사람도 이게 사람이냐고. 무당이길 떠나서 선생님이길 떠나서 사람이냐고. 만약에 이렇게 이거 한다고 그래서 상문이 들어서 내가 평생 무당노릇을 못하고 밥을 굶어 죽고 그럼 안 하면 되지. 어차피 무당노릇 하기 싫어서 그렇게들 발뺌을 하고 살았잖아. 응? 그럼 이거 이렇게 돼가지고 내가 상문 들어가서 무당노릇 못하면 안 하면 되지. 안 하면 식당 설거지라도 하면 되지.
그런데 그런 일 없단 말이에요. 그런 일 없어. 내 부모인데 왜 못하게 하냐고. 이런 쪼다들아 진짜. 그 니네들이 선생이냐 이게. 그 다음에는 이 3일장을 지나면 그 다음에 마찬가지. 매장을 하든지 납골을 하든지 화장을 하든지 어떤 방식이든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예, 그 다음에 납골은 방법에 따라서 수목장을 하느냐, 아니면은 그냥 납골 땅을 모시느냐, 납골 한만 묻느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다 똑같은 거야. 근데 매장이라는 거는 지금부터 우리나라가 장묘문화가 바뀌어서 앞으로는 매장이라는 거를 할 수가 없는 시대가 와요. 그 다음에 매장도 30년 지나면 판에서 화장을 해야 되고 이런 복잡한 절차가 있어. 또 공원묘지는 하나에 뭐 조금 쓸만하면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하지. 그것도 또 기간이 10년, 20년밖에 안 정해져 있단 말이야. 그럼 어차피 10년 있다 판에서 뿌려야 돼. 또 화장을 다시 해서. 그렇기 때문에 선택은 여러분들 몫이지만 매장도 보지 마라, 납골도 안 된다, 화장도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그럼 우리 부모님 시선을 무연고 처리해? 어떡하라고. 이것도 보면 안 된다, 저것도 가면 안 된다, 이것도 하면 안 된다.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무당은 뭐 머리에 금태 둘렀어? 아, 그럼 무당은 신은 호구로 데리고 있냐고, 호구로. 이런 말 하는 것들이 안 된다고 하는 것들이 보면 이게 천신제자 도줄제자래. 천신이 왔는데 왜 안 되냐고. 차라리 내 조상을 합의받고 내 어머니, 내 아버지, 내 할머니 합의받는 무당 이런 말 안 해. 내가 어차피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모시로 돼 있는데, 그럼 할머니 할아버지가 자기 자손 아들 딸 우리 엄마 아버지 돌아가신데 가지 말라는 하는 그런 할머니 할아버지 어딨냐고. 무당이기 전에 인간이냐고, 인간. 그 다음에는 또 이제 매장을 하면 이제 광중이라 그래. 이제 땅에 묻으면은 그 안에 들어갈 때 또 보면 안 된다. 납골당에 갈 때 요걸 또 안 치게 할 때 안 된다. 화장터에 가면 불에 지르갈 때 보면 안 된다. 물론 옛날부터 이걸 보면 안 되는 사람들이 그날 일진에 사주 띠하고 축 맞은 사람은 보지 말라고 그랬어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그 해당이 될 수 있어. 무당은 누가 있어? 여러분한테 신이 있잖아. 그건 내 부모인데. 근데 무당 말고 직계 아들 딸 말고 사촌 육촌, 그 다음에 아들 딸도 그의 운이 안 좋으신 분들은 조금 서운해도 요거 축 맞은 사람들은 피하라고 그랬어요. 피하라고. 근데 그건 자기 선택인 거야. 근데 무당은 해도 돼.
무당은 해도 돼. 그거 겁먹으면 어떻게 무당 노릇하냐고. 상모님 무당 어떻게 무당 노릇하냐고. 여러분들이 이까짓 거 충이 부지면 어떻게 무당 노릇하냐고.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이제 이 묻게 되면은 그다음부터 이제 제사라고 절차가 바뀌어요. 제사라고. 그래서 옛날에도 이 장례 절차까지 하고 매장하고 여기까지는 우리가 옛날 어른들도 같은 조상이지만 귀로 인식을 했어요. 귀. 그러니까 정확하게 귀와 신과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조상님이 우리 엄마 아버지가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땅속에 묻히든 안치를 하든 화장을 하든 뿌리든 여기까지를 귀라고 그래. 시신이 죽은 혼이 없는 시신이 지금 이 우리 현상계 눈으로 보이는 요 있는 상태 여기까지를 귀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를. 그리고 그 이후에 묻든 뿌리든 화장을 하든 매장을 하든 납골을 쓰든 묻고 나서 이 눈으로 보이는 형체가 지금 사라졌잖아요. 그 이후부터는 신으로 하는 거예요. 신. 그러니까 귀신이라고 할 때, 귀신 할 때는 정확한 의미는 귀는 돌아가셔서 묻기 직전까지를 귀라고 하는 거야. 그리고 묻고 나서 그때부터 정식 제사를 받는 때, 이때부터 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조상 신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제사를 지내도 무무 무슨 현고 학생 부군 신이라고 붙이는 거야. 신이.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혹시 중국 영화를, 우리나라에는 그게 없는데 중국 영화에 한번 보세요. 중국 영화에 보면은 어떤 사람이 돌아가시면 이렇게 거기다 벽에다 이렇게 크게 써놔. 이거 전이라고 그래. 전. 제사전자인데 이 전이라고 그래. 전. 이 우리가 존경할 존자라는 말은 여기에 마디촌자가 들어가고 이 전이라는 말은 큰 대자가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여기다 요걸 붙이면 정이 되는 거야. 제 성씨 나라정자 정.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나라정자인데 요거 제방변을 없애면은 요걸 없애면은 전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요 전이라고 써 있을 당시 요때는 위패가 없는 거예요. 위패가 없이 이렇게 전이라고 써 있는 요 당시까지는 귀라고 그러는 거예요. 귀. 그 다음에 요거 다음에 돌아가셔서 묻고 나면 위패가 생기는 거야. 그때 신이라고 쓰는 것이 그때부터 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귀신이라는 의미를 여러분들이 정확히 하면 여러분들이 모시고 있는 조상님을 귀신이라고 하는 거다. 그럼 신이라는 존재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신이 되는 거예요. 신이.
다만 그분들이 나한테 와서 내가 무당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그분들 문제가 아니야. 내 문제야, 내 문제. 내가 그분들의 혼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은 무당이 되고, 내가 그분들의 혼을 내 몸에 실어서 느끼지 못하는 상태가 되면 무당이 안 돼. 일반인으로 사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느낄 수 있는 사람들은 <coughs> 통상 우리가 부모님이나 형제나 나하고 가까운 정도에 따라서 제일 부모님 형제자만 제일 가깝죠. 그 다음에 조부모님, 그 다음에 3, 4촌, 5, 6촌, 7, 8촌까지도 그 나하고의 친밀도, 혈연관계에서 가까운 정도에 따라서 만약에 급작스러운 사고로 돌아가신 분은 돌아가신 그 순간 이후에 내 몸에 실리게 돼 있다. 그 다음에는 병환이나 노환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은, 이런 분들은 돌아가시기 전에 길게는 한 달부터 짧게는 2, 3일 전부터 그 살아계시지만, 지금 분명히 아직 돌아가시지 않고 살아계시지만 정신이 왔다 갔다 하는 상태가 되면은 그때 산넉이라는 게 무당 몸에 실리게 된다. 그 산넉이라는 것은 살아있으신 분의 혼이라는 거예요. 그 옛날에도 아유 저 사람은 저 할머니는 저거 산대시냐 산귀시냐. 그러면 그 살아있지만 점을 다 보고 무당 노릇을 안 하지만 점을 다 보고 있는 양반들을 산대시냐 산귀시냐 그랬듯이, 아직 살아있는데 내 몸에 실리는 혼을 산넉시라고 그래요. 그 산넉이라는 것이 반드시 돌아가실 분만 느껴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무당들이 점을 보면은 야 니네 집에 애기는 왜 이렇게 분답스러워? 니네 집 애기는 똑똑하네. 아이고 근데 아우 나 이번에 지금 갑자기 허리가 아픈데 너 신랑 어디 다쳤냐? 이것도 좁은 의미는 산넉이 실리는 거야 나한테. 여러분들이 무당들이 앞에 앉는 사람의 정신상태, 생각, 사고방식, 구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리딩이라, 영어로 리딩, 내가 읽을 수 있고 그 마음을 읽어낼 수 있는 거. 아, 저 새끼 저 도둑놈이야. 읽을 수 있는 거. 이것도 그 사람이 넋을 질른 거야 사실은. 산넋을. 근데 돌아가신 분과 살아있는 분과 돌아가시기 직전의 상태의 그 산넉에는 좀 차이가 있죠. 그런데도 마찬가지야. 내가 갑자기 밥을 먹는데, 오늘은 밥을 먹는데 내가 먹는 게 아니라 아버지가 먹는 것처럼 먹고 있는 상태가 있어. 내가 걸레질 하는데 할머니가 하는 것처럼 하고 싶을 때 있어. 분명 우리 할머니 집 병원에서 요양병원에 계시는데 그걸 산넉이 실렸다 하는 거예요. 그것이 좀 더 강하게 짧게 자주 느껴지면 그때 돌아가실 날이 가까워 왔다는 거야. 그런데 미리 돌아가시기 직전부터 나한테 오는 양반 어떻게 안 된다고 보내냐고. 혼이 느껴지는 거는 이 돌아가시고 나면은 반드시 혼이 실려요. 이 산넉하고 좀 달라요. 혼은 훨씬 더 강하게 느껴져.
혼이 실리는 단계가 와. 그 혼이 실려도 그때 이제 이 3일장을 지나고 매장을 지나고 이때부터는 느끼는 감각이 달라져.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보통 이 산이나 강이나 바다에 뿌리든지 묻든지 어쩐든지 하고 나면은 정식으로는 지금 옛날에 여러분들이 3, 5제, 3, 5제 그러죠. 3, 5제 그죠. 3, 5제. 3, 5제가 아니라 정식으로는 3, 우제예요. 우제. 이 우라는 것은 그리워하다, 근심하다, 염려하다, 생각하다 이런 의미인데, 그래서 돌아가신 분이 예전에는 거의 다 산에다 묻었잖아요. 산에다 묻고 오면은 우리 가족들은 집에 오는데 당신은 거기 혼자 계시잖아. 그러니까 혼자 계신 분이 우리 가족들을 그리워할까봐. 그 다음에 우리도 갔다 오면은 돌아가신 분에 대해 그림이 사무치잖아. 그러니까 돌아가신 당일날 예전에는 산소에서 제사를 지내는 걸 초우라고 그래서 초우. 묻고 나서 그 자리에서 제사를 지내는 걸 초우라고 그랬단 말이야. 근데 요즘에는 묻든지 뿌리든지 그 절차가 어려우니까, 그 다음에 3일장 지내면은 장례식장에서는 음식을 뭐 진짜 코딱지만큼 놓고 3일 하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어쨌든 그 묻든 뿌리든 화장터에 가든 어쨌든 화장터에도 못 하잖아. 들고 납골 고개 앞에서 간단하게 음식 차려 요걸 초우라고 생각하면 돼요. 초우. 일단 뿌리고 묻고 했으니까 산에 묻었으니까 여기서 아유 그립습니다. 이걸 초우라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그 다음날 그 다음날이 만약에 오늘 묻은 날이에요. 묻은 날이 그러니까 매장한 날이 오늘이 하루 지나지. 이거 초우라고 그래. 초우. 그 다음에 요 다음 날이 유일이라고 해요. 유일. 유일인데 유일이라는 거는 천간에 을정귀신계를 유일이라고 그래. 그럼 요 날 지내고 유일이 아니고 강일이면 하루 쉬었다가 지내는 거야. 근데 만약에 요 날 강일 유일날 제사를 지내면 그 다음날 강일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무는 제후를 지낸 무조건 그 다음 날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사무는 강일날 지내고 제후는 유일날 지내는 거야. 그런데 지금은 그 의미가 사라져서 없으니까 그냥 장사를 지내고 제사를 묻든지 뿌리든지 하면은 집으로 돌아오잖아요. 예전에는 산소가 집하고 가깝단 말이야. 우리 마을 뒷산에 다니까. 그러니까 초우, 제후, 사무를 전부 다 산소에 했어. 근데 지금은 제후, 사무는 산소에서 못해요. 잘 안 해. 거기까지 어느 경우에는 먼 경우도 있고 거리가 먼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불편하니까, 그래서 제후나 사무는 이제 집에서 하는 풍습이 생겨요.
근데 제후도 지금은 잘 안 해. 그냥 3, 5제라고 그래서 3, 5제라 해서 오늘 장례를 3일장 지내니까, 장례를 3일장 지내니까 산소 가서 요 날이 3제가 되고 3제. 그 다음에 하루 건너서 5일째 되는 날을 우제라고 안 하고 지금은 오제라고 일부 알고 있어요. 지금은 이게 또 평균적인 문화의 모습이니까, 그러니까 장례를 치르는 당일날 돌아가시면 3일장 되는 날 묻든지 매장하든지 뿌리든지 하는 그날 그 매장하는 장소 뿌리는 장소에서 간단하게 죽 엎어놓고 제사 지내는 거, 요거를 초우. 그 다음에 제후는 사라졌고 사무는 그래서 하루 쉬었다가 그 다음날 피곤하잖아요. 3일장 지내고 그냥 산소 갔다 와야 정신없잖아. 하루 쉬고 그 다음날 집에서 첫 제사 지내는 걸 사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 제사도 보지 마라. 제사도 참석하지 마라. 이런 정말로 인간 같지 않은 무당들이 있어요. 또 요런 말하는 것들이 꼭 돗줄제자, 천신제자래. 그런 거 없어요. 그리고 최소한 내가 내 부모, 내 형제, 내 가족이 돌아가셨는데 왜 못하냐고, 왜. 그리고 여러분들이 신당에 모셔놓은 분들이 결코 저 하늘의 천신이 아니고 저 하늘의 높은 신이 아니고 결코 내 조상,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다. 근데 내 조상, 내 할머니, 할아버지가 내가 그 혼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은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신이다, 신. 그래서 다만 어떤 집안에 무당이 안 된 사람 조상도, 무당이 안 된 사람 조상도 돌아가신 그날부터 땅속에, 바다에, 산에 뿌려지기 전까지 요 상태를 귀라고 하는 것이고, 땅속에 들어가고 묻고 우리가 우제, 첫 제사, 묻고 지내는 첫 제사, 우제, 초우제를 지내는 그 순간부터는 신이라고 부르는 거다. 신위. 그래서 여러분들 조상이나 제갓집 조상이 다 신이 되는 것이다. 그 중에서 무당에게 느껴지는 신, 그 다음에 무당이 그 신들을 느낄 수 있는 사람들은 태생적으로 무당이라는 직업을 가지고 살면서 조상을 풀어주고 사는 거다. 그런데 왜 장례도 못 가냐, 초상집도 못 가냐, 제사도 못 지내냐, 이런 바보 같은 소리를 하냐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무속인 여러분들은 이런 부분을 절대로 된다 안 된다 이런 데 매이지 마시고, 이거 겁먹으면 무당 사표 내세요. 그리고 그런 일 없어요. 만약에 내가 내 부모 제사에 참석하고 내 부모 장례에 참석하고 내 부모를 그렇게 모셔서 내가 잘못된 사람이 있으면 나한테 와서 멱살을 잡으세요.
그런 일 없어요. 절대 없어. 그런 일 결코 없어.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첫째로 이제 우리도 점점 나이가 먹어가고 부모님이 연세가 드셔가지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스러우신 분들 절대 고민하지 마시고, 첫 번째로 내 몸에 실리는 양반 내쫓을 방법이 없다. 내 몸에 실리 어떻게 될지 그것이 내 몸의 내 형제인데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그동안 다른 사람들 했던 말을 좀 잊어버리시고 편안하게 내 몸의 내 형제를 합의 받으시는 것이 어떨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무속대학.